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 네, 오늘의 토픽은 실손의료비 보험입니다. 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제이의 건강보험이라고 하는 이 실손의료비보험, 실손의료비보험, 어, 지금부터는 이제 간략하게 실비보험이라고 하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비보험 보험료가 약 십 퍼센트 이상 인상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물론 모든 실비보험이 그런 것은 아닙니다. 우선 실비보험 인상에 앞서 이해하기 쉽게 실비보험을 구분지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실비보험은 총 세 가지 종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구 년 시월 이전까지 판매된 구실비보험, 그리고 이천구 년 시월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까지 판매된 표준화 실비보험, 그리고 이천십칠 년 사월 이후 판매되고 있는, 현재까지 판매되고 있는 실비보험은 신실비보험, 이렇게 나뉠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 인상될 계획인 실비보험은 실비보험 가입자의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는 이천십칠 년 삼월 이전에, 어, 표준화 실비보험 그리고 구실비보험을 이야기합니다. 신실비보험은 오히려 보험료가 인하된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일단 실비보험의 손해율 때문입니다. 손해율이란 고객으로부터 받은 보험료 대비 지급한 보험금 비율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비율이 지금까지 백삼십 퍼센트, 즉 고객이 보험료를 백 원을 내었는데 보험사에서 보험금 지급을 백삼십 원을 하게 된 경우인 거죠. 보험사에서는 손해보는 장사를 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실비보험의 조정은 불가피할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두 번째, 과잉 진료 등의 도덕적 해이를 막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비급여 항목 때문인데요. 즉 엠알아이, 도수치료, 비급여 주사 등의 이런 보장들이, 어, 신실비보험에서는 특약으로 따로 빠지면서 보험료 절감의 효과를 주었습니다. 보험료 절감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비급여 항목을 특약으로 따로 빼면서 자기 부담금을 삼십 퍼센트로 올렸기 때문입니다. 기존 실비보험으로 예를 들면, 음, 표준화 실비보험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자기부담금, 그리고 구실비보험은 영 퍼센트의 자기부담금이 있었습니다. 구실비보험에서는 자기가 부담하는 돈이 없는 백 퍼센트 보장을 받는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되면서 구실비보험 그리고 표준화 실비보험 그리고 신실비보험 이 세 가지 항목에 대해서 신실비보험에 대해서 보험료가 확실하게 낮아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보험료 차이가 크게 벌어지면서 이천십칠 년 사월 이전에 실비보험을 가입하신 실비보험 가입자분들은 아마 이 신실비보험으로 많이 갈아타시려고 하실 것입니다. 아마 이천십칠 년 사월 이전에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 중에서는 어, 내가 건강해서 병원 이용이 많이 없었고, 그리고 이 보험료가 늘어나는 거에 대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은 아마 많이들 갈아타실 건데요. 다만 조심하셔야 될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자신의 현재 몸 상태를 체크해 보셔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몸 상태란 얘기는 건강 상태를 이야기하는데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어, 현재 자기가 병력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보험을 가입한다고 했을 때에는 어, 보험 가입이 어려울 수도 있고, 혹은 보험 가입이 가능하더라도 어, 보험료가 인상되거나 혹은 유병력자 실비보험으로 변경이 되면서 오히려 상황이 나빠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로 구실비보험, 즉 이천구 년 시월 이전까지 판매된 이 구실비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은 입원 의료비가 일억 원 한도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표준화 실비보험 그리고 신실비보험, 이천구 년 시월 이후의 실비보험은 모두 이 입원 의료비의 한도가 오천만 원입니다. 그런데 구실비보험은 일억 한도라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보장의 폭이 축소되는 부분도 분명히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점이죠. 현재 일부 보험 설계사들 중에서 고객 창출을 위해 이 보험료 절감 혜택에만 힘주어 말씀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러나 고객분들은 이 부분들에서 현명한 대처를 하셔야 된다. 대처라기보다 현명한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의료 소비 패턴, 그리고 나이, 건강 상태 등을 확실하게 따져본 다음에 비교 판단을 해보고 실비보험을 가입하시는 게 정말 현명한 판단이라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실비보험의 변화, 그리고 실비보험의 혜택, 그리고 이 실비보험의 이 조정되는 보험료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변경되는 부분 주의하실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꼭 본인이 알아서 챙기시고, 그리고 꼼꼼히 따져봐야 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 실비보험에 대한 토픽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고 혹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